예, 안녕하십니까. MTN 연간 베스트 대상 공명 정주입니다. 매주 목요일 오전 다섯 시죠. MTN 유튜브에서만 저를 만나볼 수 있는데요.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일단 제가 지금 이제 전기차 끝판왕이죠. 어, 지금 이수화학 대박 터지고 있죠. 제가 이, 자, 이 시간 이 자리에서 설명드렸던 종목이죠. 미래나노텍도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아요. 대박 터지고 있고요. 지금 이 시간 이 자리에서 얼마 전에 또 설명드렸던 에코플라스틱 날라갔죠. 어, 대박 터지고 있는데요. 제 지난주 설명드렸던 영우디에스피까지 종목 에이에스 해드리고요. 어, 영우디에스피도 지금 상승세 이뤄지다가 주춤하고 있는데 다시 시간에 나니까 좀 올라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뭐 월봉이 바닥인 것 같은데요. 오늘 준비한 종목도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어, 잘 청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지금 이수화학부터 먼저 설명을 드려보면 이 종목은 전고체 배터리 소재 국산화에 나서고 있는 기업이죠. 국내에서 유일하게 양산, 전 세계에서 지금 가장 최대 공장을 지금 구월 달에 완공이 임박돼 있거든요. 오늘도 뭐 상투 신호는 아닌 것 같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오늘 아래 윗꼬리 중음선 형태의 음선이 나왔는데 종가로 오선 이탈되지 않았죠. 대량 거래 시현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재차 이전 저점 부근이죠. 이만 이천 원 이탈되지 않는 상태에서 추가 반등 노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벌써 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랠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바닥 대비는 벌써 백 퍼센트 올라갔죠. 저를 아신 분이라고 하면 백 퍼센트 정도 상승세가 역시 나타난 종목이기 때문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수화학도 끝까지 잘 지켜보시길 바라겠고요. 두 번째로 에코플라스틱. 이 에코플라스틱 같은 경우도 이 종목도 제가 이천육십칠백 원대 설명드렸던 기업이에요. 한참 많이 올라왔죠. 오늘도 종가로 약세형 음봉이 나오긴 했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 실적 대비 저평가 매력이 있고요. 미국의 대규모 공장을 증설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 미국 공장 증설, 현대기아차 부품주를 본다라고 하면 에코플라스틱 대장주 관점에서 꾸준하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단기 과열권이기 때문에 오늘 좀 매물이 나온 것 같고요. 일단 무엇보다 여기서 이제 급등을 하게 되면 경고 종목 지정 예고가 뜰 수도 있다 보니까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온 것 같아요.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월봉 차트를 봤을 때 아직 끝나지 않았죠. 이번 달부터 월봉상 밑에서 파라볼릭이 상승 기조로 전환되면서 중장기 상승 기조로 전환되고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종목 에이에스, 영우디에스피. 단기적인 관점에서 지금 급등했다가 내려오긴 했지만 지난 이제 이번 주죠. 급등세가 한번 이뤄졌었고요. 칠백이십일 선 돌파 지지권, 고래 주식 싹쓸이 기법. 여기서 월봉 차트를 봤을 때 사상 최대 거래량이 지난달에 시현이 되고 중장기 쓰리바닥 패턴 속에서 이제 대량 거래 고점 돌파 시도하고 있거든요. 중장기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꾸준한 관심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마 내일부터는 재차 반등 시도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이 로봇 관련주들은 구월 말에 테슬라의 에이아이 데이가 있기 때문에 아마 그때쯤 주목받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고요. 무엇보다 영우디에스피는 메타버스 관련주로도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역시 최근 들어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이제 들썩들썩 거리고 있는 만큼 관심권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기업들이 아직 중장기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종목은요, 최근 들어 이제 포르쉐 상장 이슈가 있죠. 어, 그러다 보니까 바닥에서 실적이 급증하는 기업이 뭐가 있을까? 아, 그 기업을 어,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현대차 그룹의 피씨비 원벤더죠. 어, 무엇보다 현대차 그룹의 피씨비를 연간 삼백만 개 정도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예, 그런데 국내 최초로 개발한 부품이죠. 에어 서스펜션 솔레노이드 밸브, 어, 이쪽에를, 이쪽 부품을 포르쉐 쪽에 이제 공급을 하고 있, 있거든요. 어, 거기에 독일 아우디라든지 그리고 역시 이제 루시드 모터스 전장 부품도 공급하고 있고요. 어, 또 중요한 부분이 독일 랑세스 쪽이랑 공동으로 전기차용 지금 배터리 모듈 하우징을 개발했어요. 이 종목 올해부터 대규모 시설 투자에 들어가서 올해 구월 달에 이제 완공이 될 예정이거든요. 작년도부터 들어갔죠. 그리고 올해 구월 달에 완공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시설 투자가 완료되면 어떻습니까? 본격적으로 매출이 더 늘어날 가능성이 높겠죠. 실적이 상반기 어닝 서프라이즈, 이미 작년 상반기 실적을 올해 상반기 실적을 봤을 때 작년도 실적을 이미 넘어섰거든요. 어마어마한 거죠. 작년도 실적을 올해 상반기 때 넘어간 거예요. 영업이익을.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옆으로, 앞으로 꾸준히 잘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 뭐 아시는 분들 아실 것 같아요. 요즘에 이제 독일 이제 포르쉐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인팩이죠. 예, 이 인팩 같은 경우가 차트를 보, 보시면 지금 고래 주식 싹쓸이 기법 칠백이십일 선 부근에 이제 막 돌파가 임박돼 있거든요. 차트가 지금 진, 어제부터 대량 거래가 시작됐죠. 내일 만약에 칠백이십일 선을 돌파한다. 추가 반등 노려볼 만하죠. 왜? 월봉 차트를 봤을 때 이제 막 오 개월의 평선 회복 시도 국면 속에서 이제 막 이제 칠백이십일 선 돌파 시도 국면이기 때문에 아직 차트가 중장기 꼭대기권이 아니거든요. 이제 중장기 바닥권에 들어가는 상태에서 위쪽으로 터닝하는 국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매수가는 내일 시가부터 해서 오일선 기준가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손절 라인은 이전 저점 부근이죠. 이전 저점 부근이 이제 삼 일 전 칠천사백 원대 부근을 손절 라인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목표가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실적이 꾸준하게 급증을 하는 부분을 봤을 때 뭐 중장기적인 관점에선 저 위에 만 팔천 원, 이만 원대도 가능성은 있어 보이는데요. 일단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역시 만 천 원대 중반대 부분이 강력한 저항권이 없기 때문에 그 라인대까지 일단은 목표치를 보고 추가 반등 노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기업들이 대규모 시설 투자, 그리고 실적이 급증, 차트가 칠백이십 선 부근 매수 기회를 노려볼 만한 종목이다라는 관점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설명 마치겠습니다. 앞으로 MTNW 연간 베스트 대상 방송, 지금 가장 핫하고 전기차 끝판왕하면 공명 정지우거든요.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설명 마치겠습니다.